버무릴 그릇에 넣으시면 돼요. 와, 맛있는 냄새 나요. 음, 맛있겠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열무김치 만들어 볼게요. 열무를 먼저 풀어서 뿌리 쪽을 똑같이 맞춰주세요. 그런 다음에 꽉 묶지 말고 살짝 묶어주세요. 그리고 과감하게 뿌리 쪽을 잘라주는 거예요. 또 뒤집어서 보면 안 잘린 부분 있잖아요. 네, 전 요렇게. 그리고 끝 부분도 살짝만 잘라주세요. 요렇게 하시면 손질이 쉽잖아요. 그 다음에 풀어주시고 한 줌씩 해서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는 거예요. 떡잎 있으면 떼어주시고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면 길지 않아서 먹기 좋아요. 요렇게 썰어주세요. 네, 요렇게 썰어주시면 되겠어요. 열무 두 단에 얼갈이 한 단을 섞, 섞으려고요. 요것도 사 센티미터 정도 요렇게 썰어주시면 돼요. 흙이 많아서 한번 헹궈가지고 절일게요. 절여볼게요. 먼저 그릇에 열무를 넣고 소금 한 주먹을 집어서 뿌려주세요. 소금은 좀 넉넉히 뿌려주세요. 지금 음, 기온이 좀 차갑잖아요. 그래서 잘 안 절여져요. 한 켜 놓고 또 소금 뿌려주고, 아래보다 위에는 열무를 더 얇게 펴주세요. 아래는 이제 소금이 녹아지면서 간기가 많이 가잖아요. 위에는 아무래도 덜 되니까. 쪽파는 삼 센티미터에서 사 센티미터로 썰어주세요.
양파는 갈아줄 거예요. 생강도 갈아줄 거니까 조금 작게 썰어서 넣어주시고요. 마늘도 다 넣어주세요. 밥도 넣어주세요. 그리고 슈가, 소금도 넣어주시고 물을 부어서 갈아줄게요. 고춧가루 다 부어주세요. 그리고 금방 갈아 놓은 거 다 부어주세요. 양념 잘 섞어놨다가 쭈루룩 부어주면 김치가 끝인 거예요. 음, 잘 자르셨어요. 세 번 정도 헹궈주세요. 헹궈서 바로 물기 많이 빼지 말고 버무릴 그릇에 넣으시면 돼요. 와, 맛있는 냄새 나요. 음, 맛있겠다. 이게 끝입니다. 어, 먹고 싶어. 얼갈이가 맛있을 것 같아요. 하나 먹어볼게요. 음, 얼갈이가 고소하네요. 음. 열무김치 담아서 고추장 넣고 쓱쓱 비벼 먹었더니 오, 완전 굿이에요. 정말 맛있어요. 한번 따라해보세요. 오늘도 김치 담으면서 참 행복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